오늘 판매가가 290만 원 플러스 10배.
제가 살게요. 하이브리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거 취득세 감면 40만 원이 올해로 끝나요. 내년부터는 아예 사라지니까 지금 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D1 보면은 아까 DH를 얘기했지만 DH하고 틀려요. 이게 보통 그러잖아. 우리도 태은이도 쌍꺼풀 하고 뭐 이렇게 앞트임하고 뒤트임하고 하면 이제 사람이 틀려지듯이 머리도 좀 심고, 야, 옵션 추가 옵션 1300이야.
아니 근데 그리고 네.
이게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네.
차 색깔은 이제 평화를 상징하는 색깔이 뭐야? 그러니까 나는 평화주의다. 비둘기색.
이 색이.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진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자, 오늘은 보통 이제 우리가 중고차 시장에 오면은,
네.
원래는 2kg 하나 놓으려고 했는데 아직 세팅이 안 끝났어요. 아직 준비 중.
자, 그러면은 제일 먼저 뭐 먼저 볼까요? 네.
안 키고 있었지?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진입니다.
김채연입니다.
아, 네, 우리가 한 10분을 떠들었는데 녹화가 안 돼 있어요.
맞아요.
<laughs>
제가 앞에 신나게 떠들었거든요. 죄송하다고 이제 녹화가 안 됐다 그래가지고 다시 찍는 두 번째 오프닝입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뭐 해야 되죠?
자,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눌러주셔야 여러분들이 따끈따끈한 영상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한 2천만 원대에서 또 가장 많이 팔리는, 네, 인기 있는 중대형 차량 4대를 준비를 했고요.
네. 인기 있는! 네.
자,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뭘까요? 맞아요, 그랜저.
그랜저죠.
가장 많이 팔리는 게 그랜저.
맞아요. 네.
자, 두 번째는 제네시스.
제네시스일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가장 많이 팔리는. 세 번째는 K9.
K9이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아유, 우리 어떤 게 나오죠? 에쿠스가 남아있죠.
네, 저희가 또 에쿠스 맛집, K9 맛집, 네, 제네시스 맛집까지 이렇게 또 많은 차량들이 있으니까요.
그럼요. 아, 제네시스 맛집까지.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2천만 원대 중대형 차량을 사시려면 어디로 가야 되냐?
네. 정우모터스요!
네, 맞습니다.
네.
인천에 있죠. 근데 왜 정우모터스 써야 될까요?
네. 아, 이유가 있어요. 저는 솔직히 딴 건 다 필요 없고 이거 3일 시승 그리고 반품까지 되는 거.
뭐야? 그쵸.
요거 때문에. 근데 아, 그치.
거기에다가 보증까지. 맞아요.
3개월 5,000km 보증까지 해주는데 솔직히 저 이런 말 해도 돼요?
뭐야?
보증은 솔직히 모르겠어. 어차피 좋은 차 갖고 오시겠지.
그렇죠.
시승하고 반품이 중요한 게 딴 데는 너무 비싸. 완납 시승해야 되잖아. 근데 난 그게 조금 부담스럽더라고.
그것도 있죠. 맞아요. 일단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단 시승하는 업체도 몇 군데 없어요. 지금 뭐 물론 뭐 엔카도 그렇고 많이 생기긴 생겼는데 그 전보다는 좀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살 때는 저희한테 안 사시더라도 꼭 사보고 점검 받고, 네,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자, 그러면 오늘 뭐 먼저 볼까요? 아, 본인이 그랜저 먼저 볼까요?
그랜저. 왜냐 1등이잖아.
아, 좋아. 그러면 그랜저 먼저 보자고.
오케이, 가시죠.
자, 오늘 첫 번째로 볼 차량은 그랜저 IG.
네.
그랜저 IG도 이제 여기가 모델이 보면은 뭐 디젤도 있고 휘발유도 있고 LPG도 있고 하이브리드.
네. 가솔린도 있고 LPG도 있고. 그쵸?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뭐냐? 하이브리드.
아, 요즘 인기가.
요즘은 뭐 무조건 하이브리드예요. 요즘은.
아, 그럼 이게 하이브리드예요?
하이브리드.
아우, 주행거리는?
뭐 얼마 안 됐어. 12만 8천 킬로. 2018년식에 뭐 12만 8천이니까 적당히 탄 거지.
별로 안 탔다고요? 아, 적당히 탔다. 네.
얘가 이제 2400cc의 전기 모타. 자, 일단은 무사고 차량.
네.
그리고 이 차량이 좋은 건 뭐냐면 일단 담배를 안 폈어요. 그리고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다 교환돼 있어요.
오, 일단 최소 50은 세이브했다.
그렇죠. 거기다가 오늘 판매가가 290만 원.
제가 살게요.
플러스 10배.
아, 바로 수정한 거야.
<laughs>
2,090만 원.
보통 지금 엔카에 들어가서 보니까 한 2100에서 2150 정도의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아, 왔다 갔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2018년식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네.
일단 연비는 뭐 좋죠. 연비가 그래도 한 14?
14, 16 정도?
16 정도 나오고, 일단 뭐 나이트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또 색깔이 이게 무슨 색이야?
네.
G색 아니야.
G색.
관리하기가 편하죠.
아, 근데 휠은 변경을 하셨구나.
휠은 싸제 휠 네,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피렐리, 네, 피렐리 타이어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저공해 차량입니다.
네. 피렐리 라인에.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자, 측면 쭉 가서 보시면 일단 뭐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는 깨끗하고, 일단 이 차량은 시트, 베이지 시트 끝났어.
네. 네. 안쪽에 키포인트. 와, 보여요? 이쁘죠?
베이지 시트, 블랙 시트 아닙니다. 베이지 시트. 네, 깨끗합니다.
그래, 이게 포인트지. 근데 블랙이 아니어서 확실히 환하다, 안에가.
그렇지. 요게 또 이제 블랙이 들어갔으면 약간 좀 어두운데 베이지 시트.
그쵸?
자, 뒤쪽에 쭉 따라 보시면 여기 써 있죠. 하이브리드. 네, 하이브리드 연비가 좋은, 네, 차량이고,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네, 스마트 트렁크.
스마트 트렁크. 아, 넓다, 넓어. 근데 얘는 하이브리드인데도 넓네, 안쪽이.
배터리 공간이 생각보다 안 잡아먹네?
그지?
아, 요즘 차라 그런가 보다.
그러네. 자, 일단은 그 고래가 한 마리 살아요. 이렇게 고래.
아, 근데 이거
네, 고래 한 마리 있습니다. 고래. 기본적으로 운전석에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아, 이 전자 파킹 중요하죠. 오토 홀드 기능 찾는 분들 많아요. 오토 홀드 기능 키 2개. 중요한 거는 블랙이 아니라서 깨끗해.
깨끗해. 근데 시트도 깨끗하다.
베이지 시트, 그리고 내비게이션 지원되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핸들에 보면 사용감은 약간 있어요. 이거 참고해 주시고, 크루즈 버튼, 그러니까 스마트는 아니지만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2채널까지.
하이브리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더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올해 안에 무조건 구매하셔야 될 게 이거 취득세 감면 40만 원이 올해로 끝나요. 내년부터는 아예 사라지니까 고민하실 거면 지금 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그랜저 IG를 또 봤고, 또 2천만 원대에서 또 많이 찾는 차량 중에 하나가 G80.
네. 그쵸. 왜냐면 1,000만 원의 중반이면은 뭐 DH겠지만 조금 더 주고 이제 많이 넘어오시죠.
그렇죠? 보통 보면 이제 약간 30대, 40대, 50대면은 뭐 그랜저 IG 쪽으로 이제 많이 선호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 50대에서 60대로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또 제네시스 G80.
네. 나름 고민하시죠. 뭐 영화분들도 좋아하시긴 하는데
근데 요게 가끔가다 이제 우리 손님들이 야, 뭐 DH나 뭐 G80이나 뭐 거기서 거기냐 하는데, 아, 근데 또 이게 G80을 사시는 분은 또 기분이 나빠.
앞에 분이 계시죠? 앞에 분이 그랬어요.
이 급이 틀리거든.
어머니 다르다고.
어디 DH를 G80하고 비교를 해.
아, 이게 이거 검색할 때 브랜드가 다르게 들어가는 거 알아요? DH는 현대로 검색해야 되고 얘는 제네시스로 검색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달라.
태생이 틀려.
차를 몰라.
자, G80 중에서도 트림이 높아요.
네.
3.8 AWD의 프레스티지, 네, 높은 등급이고, 자, 주행거리 12만 1000km, 무사고고요.
프레스티지. 네.
자, 소유자 변경 네, 두 번 있었습니다. 오늘 판매가가 괜찮아요.
어우.
2270만 원.
근데 생각보다 상태 너무 괜찮은데요?
자, 제네시스 2017년식의 380 AWD. 아, 벌써 뭐 일단 마크가부터 그냥, 야, 마크가 틀려요.
이 센서랑 카메라가. 맞아요.
현대 마크가 아닙니다. 여기 스마트 크루즈, 야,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요게 트림이 낮으면은 요 라이트가 아닌데 얘가 트림이 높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라이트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그렇죠? 아, 맞아요. 라이트 틀려요. 그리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야, 19인치 타이어 들어가 있고 한 50% 정도 남아 있고, 휠은 스크래치가 조금 있어.
네.
아, 요걸 제가 해드릴게요.
거슬려요.
아, 이거 2천만 원짜리인데 요거 뭐 서비스로 네, 해드리고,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이런 것도 시원하게 해줘야지. 해줘야지, 해줘야지.
뭐 시트는 그냥 무난하게 네, 블랙 시트 네, 들어가 있습니다.
무난합니다. 아, 저 옵션 꽉꽉 채워져 있는 거 봐.
아, 벌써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어요.
왼쪽에. 옵션 빠지는 거 없이 다 들어가 있어.
네, 프레스티지라 혹시 옵션이 좋아요.
네.
DL을 보면은 확실히 이제 요게 D를 보면은 아까 DH를 얘기했지만 DH하고 틀려요, 이게.
네. 머플러 라인이 달라요.
DH하고 야, 이 라이트도 틀려 이거.
라이트 살짝 달라지고 머플러 달라지고.
그리고 뒤에 이 디퓨저 라인도 살짝 틀려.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다른 차입니다.
그렇지.
얘는 신형 개조 안 돼?
아, 얘는 저걸로 하지. 하려면은 이제 스포츠 모델로.
아, 그치.
그 앞에 그릴하고 저기, 그치, 그거랑 라이트 그리고 휠 요거만 바꿔도 또 틀려지지.
구리 에디션으로. 스포츠 에디션. 뭐 그렇게 바뀌겠지?
보통 그러잖아. 우리도 채은이도 쌍꺼풀 하고 뭐 이렇게 앞팀하고 뒷팀하고 하면 이제 사람이 틀려지듯이 머리도 좀 심고, 그렇지?
아니, 근데 그리고
어? 그렇지.
교정하고 여기만 1,000만 원 넘게 들어갔어.
봐봐, 이거 얼굴 보면 돼. 너 얼마 들어갔어 얼굴에?
여기에 1,300 들어간 거야.
1300? 야, 옵션 추가 옵션 1300이야.
네.
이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다달이 피부과 100만 원씩 내고.
근데 요 얼굴이 이렇게 되는 거죠.
다달이 100만 원 피부과 쏟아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응? 자, 중요한 거는 자, G80에 3008 4MATIC.
H트랙.
자, 이게 중요합니다.
H트랙.
4MATIC. 거기다가 전동 트렁크.
아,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야, 프레스티지 당연히 들어가 있고, 아, 넓습니다.
넓어요.
근데 안에도 깨끗해요. 오염된 게 없어.
근데 뭐 짐은 안 실으셨던 것 같다.
그냥 제일 무난한 게 뭐가 프레스티지가 또 가장 많이 팔린 모델 중에 하나야, 이게.
네. 딱, 그치. 그러니까 왜냐면 깡통은 좀 그렇고 풀업은 좀 부담스럽고.
자, 일단 시동 걸 때 엔진 시동 소리 좋고요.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네, 그리고 후측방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통풍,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이 충전 패드.
네.
자, 후진 넣었을 때 뭐가 있냐?
Around view.
아, around까지.
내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two 채널까지. 자, K9, 그냥 K9 아닙니다.
더 뉴 K9.
더 뉴 K9 바뀐 모델입니다. 이거 2015년부터 바뀌어요. 그릴이 틀립니다.
네. 네.
3008 이그제큐티브 16년식에 11만 8천 킬로고, 자, 소유자 변경 두 번 있었고 무사고인데 금액이 착해.
네. 이게 중요하지.
1,690만 원. 앞에 보면은 일단 야, 이게 그릴이 바뀌잖아. 이게 벌집 그릴, 전방 카메라, 라이트 깨끗하고 본네트에 돌팀 없고.
아, 벌집 그릴이라고?
자, 타이어 한번 볼까요? 타이어도 와, 이거 뭐야 이거 몇 년도야?
새 거죠?
2022년도 타이어인데 거의 80% 이상. 파노라마 선루프.
그래, 팠어.
야, 여기 보시면 어라운드 앞문 뒷문 뒤엔 다 깨끗하고, 여기 보면 또 옵션이, 야.
꽉 차 있지 또.
자, 기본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들어가 있고, 안마 시트 있고, 스마트 크루즈 있고, 다 있어요.
안마도 있네. 안전 옵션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전동 핸들, 후측방까지.
아, 그럼 이게 가성비로 괜찮다.
가성비 좋다니까. 뒤에도 어우, 뒤에도 한 60% 이상 남아 있고, 아, 뒤에도 한번, 뒤에도 자, 쭉 봐서 뒤에 오시면은,
어디 가세요? 네. 기본 열선 같은 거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야, 진짜 깨끗하지 않냐? 와,
얘가, 아, 얘부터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겠구나.
예? 들어갔나?
이그제큐티브니까.
아, 이그제큐티브는 안 들어갔어.
아, 응, 아니야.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자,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습니다.
어우, 넓다.
참고로. 아, 트렁크 넓어요. 골프채 한 6개 들어가겠다.
아, 넉넉하게 들어가지.
넉넉히 들어가고, 자, 뒤에 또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썬팅 안 해도 되고, 근데 외관이 깨끗하다.
근데, 아, 그니까 나도 그 얘기하고 싶어. 솔직히 이게 2, 3만 킬로가 아니잖아.
와, 아, 진짜 외관이 깨끗해. 와, 아, 진짜로 외관이 진짜 깨끗해.
12만이면 엄청 적은 것도 아닌데 이 컨디션. 그쵸? 저기 상석 시트도 거의 솔직히 안 탔지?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로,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는 9.2인치 유보 정품 내비 들어가 있는 거예요. 또 후진 넣었을 때 보시면 around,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추가 옵션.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그렇죠, 깨끗하고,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열선 통풍, 뒤에 리어 커튼, 그리고 키도 2개까지.
아, 중요하지. 앞전에 우리가 봤던 제네시스나 그랜저보다 옵션이 훨씬 많은데 훨씬 싸.
싼 거지. 그래서 가성비가 진짜 좋은 차량이 뭐냐? 이 K9이 따지고 보면은 에쿠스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고.
와.
지금 2015년식에 단종이 됐잖아, 에쿠스가.
그치?
15년식에 요 정도면 어떤 급이냐? 뭐 380에 뭐 익스클루시브, 380에 프레스티지급 에쿠스가 요 정도 금액을 살려면 1800, 1900원 줘야 돼, 15년식을.
응.
근데 얘는 뭐야? 16년식이잖아. 16년식인데도 금액이 얼마야? 1690.
아, 그럼 이게 G80으로 가면 훨씬 비싸겠구나.
가성비가 진짜 좋은 거라니까? 즉 80보다 얘가 원래 더 비쌌던 거야.
출고가가? 아, 그치.
그렇지.
아, 얘가 더 위, 아, 더 높으니까 얘가
원래 등급은 얘는 등급이 뭐랑 쌤쌤이냐? EQ.
EQ 라인이구나.
EQ랑 맞짱 뜬 애야 얘는.
근데 졌잖아.
체급이 틀려요.
처참하게.
아, 그건 당연히 뭐 그래서 싼 거지.
아, 그래서 싸다고.
그래서 싼 거지.
아, 그치.
자, 오늘 이제 네 번째로 볼 차량은 뭐 가장 또 많이 찾는 에쿠스 380의 Exclusive, 가장 좋은 거예요.
네. 네.
상위 트림이야. 2015년식 마지막 끝물 63,000km.
엄청 짧다.
끝났어. 거기다가 이제 얘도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썬루프, drive assist pack.
Assist pack. 이게 뭐냐면 차선 이탈이라던가 후측방 같은 게 지금 들어가 있다는 거고.
<laughs> 그치? 차 색깔은 이제 평화를 상징하는 색깔이 뭐야?
비둘기.
파란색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평화주의다.
비둘기.
비둘기색.
이색, 이색.
거기에다가 3개월 전에 손님이 타이어 갈아놨어요. 이 타이어도 한 80만 원. 엔진오일까지 딱 다 갈아놨어요. 그냥 타기만 하면 돼. 2270만 원. 조금 비싸요.
왜 이렇게 비싸요?
왜냐하면은 에쿠스 자체가 6만 킬로 뛴 게 없습니다.
아, 주행거리라가.
그리고 교환 이력은 두 개 있습니다. 트렁크하고 문.
도어.
트렁크하고 문 두 개만 단순 교환이 있는데, 자, 일단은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요.
아.
뭐 키로수가 깡패야.
와, 크롬 상태 봐.
야, 나 말했잖아.
일로 와봐, 봐봐. 크롬 상태 봐봐. 이거 보여?
야, 기가 막히지 않냐?
와.
그러니까 이거는 말했잖아. 휠. 야, 죽었다, 죽었어.
볼트 안에 깨끗한 거 봐. 여기 볼트 안에 깨끗해.
어?
이거 브러쉬로 닦았나 봐.
한번 잡아줘 봐라. 야, 타이어도 새 거야.
여기 보여, 여기 안에? 와.
타이어도 새 거야.
엄청 관리다.
그치?
20년 36주 차인데 새 거.
새 거 낀 거야, 이거. 6만 킬로대가 진짜 구하기 힘들어.
안전 옵션.
이거는 나왔을 때 사야 돼.
아, 그치.
그러니까 구해달라 하시는 분은 많은데 물건이 안 나와.
아, 그치. 있어야 팔지.
물건이 안 나와. 앞뒤 타이어는 다 새 거입니다, 여러분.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지. 풀옵션입니다. 썬루프 포함 풀옵션. 야, 깨끗하다.
아, 트렁크는 얘가 제일 넓다, 아무래도.
깨끗해. 중요한 거는 트렁크, 뭐 안에 뭐 있나? 야, 역시 이제 관리가 된 사람들은 뭐 기본적으로 여기 다 청소도구 있습니다. 그냥 쓰시면 되고. 일단, 야, 내 트렁크에 뭘 안 실었나 보다.
네. 근데 아예 뭐 눌리거나 한 그게 없어.
아, 진짜 깨끗해.
어.
진짜 깨끗하다. 자, 앞쪽으로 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어요. 버튼 시동에 전동 핸들, 스마트 크루즈, 차선 이탈, 후측방, 썬루프, 내비 정품 들어가 있고, 후진 넣었을 때 보면은 이게 around 깨끗하게 잘 나오고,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그리고 열선 통풍 기본 들어가 있고, 와, 조수석의 시트도 깨끗해요. 카드키까지 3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얘는 그냥 타기만 하면 돼. 어우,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와, 오늘 한 대를 고르라면은
전 K9.
차 상태로만 봤을 때는 관리 상태는 얘 제일 나은 것 같아.
응.
나는 좀 연비를 생각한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가 맞고요. K9 같은 경우는 가성비거든.
그래, 1690이었잖아.
그렇지. 뭐 30대, 40대, 50대, 60대까지 가장 무난하게 탈 수 있는 게 뭐다? G80.
G80일 것 같아.
네, G80 제일 무난한 차량입니다.
어. 오늘 대표님 발음 잘 안 되는데 G80이라고 하는데 <laughs> 대표님 많이 피곤하신데 지금.
자, 또 오늘 또 이렇게 우리가 한 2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중대형 차량을 이렇게 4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네.
진짜 매장에 오시면 솔직히 요거 말고도 진짜 많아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또 이렇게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뉴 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